아이돌마스터 플래티넘 난짜라 깐짜라. 가자. 브론즈 카드를 획득하셨습니다.
兄ちゃんおかえり。
오카에리. 어, 오카에리. 오케이. 시조 다카네 미우라 아즈사 유키와 하기와라. 아, 가자.
あ、プロデューサー。私、そ ろそろお休みさせてもらおうかなって。
예, 조금 있으면은 요 지직거리는 소리 사라지겠지만 조금 빠르게 사라지게 하기 위해서 delay를 살짝 줬다가 빼겠습니다. 좀 있으면 괜찮아질 거야 이제.
あら、このポスターは。
응, 안 사. 안 사, 이씨! 지랄하고 하나하나 다 돈이잖아. 안 사, 임마.
新しいことにも、 どんどん挑戦しないといけ ませ んね。
아, 싫어 싫어. 어, 어, 아니, 아니, 아니. 싫어 싫어 싫어. 공짜로 좀 할게. 미쳤어 그걸 사게. 돈이 십만 원이 넘는데. 미친. 가자. 응기시대요. 이미지 타임 쿠. 이건 뭔데? 모르겠다. 출발. 잘 찾아왔노라. 혼모노 방송으로.
ええ、頑張ってくるわね。
다들 어서 오거라.
はい。
준비와 데키타카. 하이.
와, <laughs> 크소야라. <laughs> 아니 근데 왜 굳이 이런 게임 하면 문제가 생기나? 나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글쎄 별 문제 없을 것 같은데 왜.
I'm happy 溢れ出す。
기다려봐. 이거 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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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벨업 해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걸로 가야 돼. 바뀐데 부끄러워서 크게 못 보겠다.
うんと気持 ち よくこの曲を。
아무도 너 신경 안 쓸걸? 어.
Hey boys 期待しちゃうね。結構なんかいいこと口笛君のメロディー。
어, fuck! No!
Hey guys 今日は完璧。セリ上げちゃおうテンション。お気に入りのミュージック飛び出せ。目を閉じて心の声聞こえるね。ほら答えはいつも君の中に。I'm happy 溢れ出す。 I'm singing とびきりだ。もっともっと盛り上がっちゃおう。 You're happy いつだって You're singing 信じてじゃん。きっときっと Happy smile やってくるよ。
와, 이거 점수 안 되겠다.
I'm happy 溢れ出す。 I'm singing とびきりだ。もっともっと盛り上がっちゃおう。 We're happy いつだって We're singing 信 じてじゃん。
아, 이거 클리어 못한다, 이거.
きっときっと Happy smile やってくるよ。
못, 못, 못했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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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해야 돼, 이거. 아, 개빡치. 와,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 이거.
うーんと気持ちよくこの曲を。
기다려봐. 나 되게 젠, 진지하게 할 거니까. 기다려봐, 니들. 글자 못 읽는다. 나 집중한다. 분명히 경고했어.
Hey boys 期待しちゃうね。
なんかいいこと口笛君のメロディー。 Hey guys 今日は完璧。セリ上げちゃおうテンション。お気に入りのミュージック飛び出せ。目を閉じて心の声聞こえるね。ほら答えはいつも君の中に。 I'm happy 溢れ出す I'm singing とびきりさ。もっともっと盛り上がっちゃおう。 You're happy いつだって You're singing 信じてじゃん。きっときっと Happy smile やってくるよ。 I'm happy 溢れ出す I'm singing とびきりだ。もっともっと盛り上がっちゃおう。 We're happy いつだって We're singing 信じてじゃん。きっときっと Happy smile やってくるよ。
야, 오, all chain 했는데 이게 clear가 안 되는데 나보고 어떡하라는 거야 이거? 야, all combo 했는데도 못 깨면은 이걸 어떻게 깨 이거를. 아니? 야, all combo인데도 못 깨면 씨, 무슨 수로 깨 이거를. 못 깼는데도 선물 오네. 개꿀. <laughs> All combo인데도 못 깨? 미친 거 아니야? 애들 기분 별로 안 좋다 야. <laughs> 와, all combo인데도 안 돼? 미친 거 아니야? All combo인데 clear가 안 되면 어떡하라는 거야? 진진한 전성선도 언제 또 왔냐?
응, 안 사.
あら、この子。新しいことにも。
우리 진지도, 우리 진지 저 뭐고 혼모노가? 대단한데? 어, 내가 봤을 때는 와, 이게 클리어가 안 되네. 잠깐만. 라이브 랭크 이. 어, 보수 팬. 어... 아니, 이거 저거 뭐지? 아, 이게 있었구나. 코스메틱. 아, 전부 다 떨어지는데. 코스메틱이 반짝반짝거리야. 여기에 이거 고르고, 어, 출발. 옷도 랭크가 있어요. 너 되게 잘한다. 역시 혼모노는 틀린 건가?
頑張ってく。
대단한데? 진진한 전성서예요.
はい。
자, 그러면 여기서 곡을 좀 바꿔보자. 이거 갖고 안 되면, 음... 아, 그래? 안 그래도 그런 애들 많아. 음악을 바꿔야겠죠. 음악 어디 갔어?
I'm happy 溢れ出す。 I'm singing とびきり恋しくて I love you 何度も言った言葉を Are you ready? I'm ready 歌 Ninety-nine I'm happy 溢れ出す I'm 恋しくて I'm happy 溢れ出す I'm singing とびきりだもっともっと盛り上がっちゃおう You're happy いつだって You're singing 信じてじゃんきっときっと
같은 노래로 해도 괜찮을까?
Hey boys 期待しちゃうね。えっとなんかいいこと口笛君のメロディー。 Hey guys 今日は完璧セリ上げちゃおうテンションお気に入りのミュージック飛び出せ目を閉じて心の声聞こえるね。ほら答えはいつも君の中に。 I'm happy 溢れ出す I'm singing とびきりだもっともっと盛り上がっちゃおう You're happy いつだって You're singing 信じてじゃんきっときっと Happy smile やってくるよ Yeah! I'm happy 溢れ出す I'm singing とびきりだもっともっと盛り上がっちゃおう We're happy いつだって We're singing 信じてじゃんきっときっと Happy smile やってくるよ Yeah!